자, 칠백육십일 번은 아, 이거 평행사변형의 넓이라고 했네. 자, 그러면 평행사변형 그리고 A, B, C, D. 이때 영어를 정하는 것도 A, B, C, D가 아니죠. 또는 A, B, C, D 이렇게 쓰면 다 틀려. 식의 반대 방향으로 적는 게 원칙이죠. 그럼 비씨의 길이 여기가 이 루트 삼일 거고 씨디의 길이 이 길이가 팔일 거고 이때 각 D가 육십 도래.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뭐를 알 수 있어? 이 각을 알 수가 있지. 근데 이것도 사실은 필요 없어. 그냥 이 루트 삼을 여기 위로 올리면 되잖아. 맞아요? 공식 뭐였죠? 평행사변형은 이분의 일이 안 들어가죠. 그냥 에이비 사인 육십 도가 되겠죠. 즉 팔, 이 루트 삼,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이용하면 끝나겠죠. 이는 약분돼서 없어져. 팔, 삼, 이십사가 되겠죠. 맞아요? 어, 답은 이십사.